쌍꺼풀 수술 실패하지 않는 방법 3가지. 한 가지씩 그냥 얘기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본인의 나름 이제 이런 경우라고는 최소한 중간 이상은 간다, 실패하지 않는다.
근데 이건 너무 쉬운데요?
아, 너무 쉬운 말 해주시면 돼요.
너무 쉬운 거 얘기 먼저.
제이준 성형외과로 오세요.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처음 이제 하는, 특히나 이제 중고등학생, 대학생들 처음으로 이제 쌍꺼풀 수술을 갖다 결심을 하고 오게 됐을 때,
<laughs> 잠깐! 쌍꺼풀에서의 중요한 요소 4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피부의 두께, 두 번째는 안구의 돌출 정도, 세 번째는 눈의 가로 길이, 그리고 네 번째는 눈썹과 안구와의 거리, 이렇게 4가지를 들 수 있겠습니다.
이제 처음으로 이제 쌍꺼풀 수술을 갖다 결심을 하고 오게 됐을 때 가장 제일 많이 권하는 게, 일단은 첫 번째가 본인이 원하는 쌍꺼풀 테이프 같은 걸로 붙였을 때 라인이 있으면 그게 제일 편하거든요. 그 라인이 만족스러운 라인이었으면은 그 라인대로 해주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하고, 그게 아니라 그랬을 때는 저는 가급적 높지 않은 라인을 만드는 게 그래도 실패를 갖다 크게 하지 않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뭐 그 얘기는 맞다고 생각을 하는 게, 쌍꺼풀이 없었던 사람들은 쌍꺼풀이 생겼을 때의 자기의 얼굴에 대한 판단을 정확히 못해요. 저희가 쌍꺼풀을 잡아줄 때 또 본인들이 이제 뭐 눈을 뜨는 방식이 실제 수술했을 때 눈을 뜨는 방식하고 조금 더 다르게 이마를 좀 많이 쓴다든지 눈을 좀 더 크게 뜬다든지 하는 여러 가지 변수가 있기 때문에 실제 이제 수술했을 때 결과가 본인이 생각한 것과 좀 다를 수가 있어요. 근데 저희가 이제 생겨보면은 본인이 이제 그제서야 아, 나는 이런 쌍꺼풀은 좀 나한테 어울리지 않아? 혹은 뭐 나는 쌍꺼풀 좀 더 수정하고 싶어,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쌍꺼풀을 지나치게 좀 높게 잡는다든지 쌍꺼풀을 좀 과하게 잡게 되면은 쌍꺼풀이 생겼을 때 본인의 얼굴을 굉장히 어색하다고 느끼거나 아, 이건 내가 생각했던 쌍꺼풀이 아닌데 하고 생각할 소지가 높죠. 그래서 재수술로 가게 될 확률이 꽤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저도 가급적이면 과하게 높은 쌍꺼풀은 추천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원장님이 재수술을 많이 하시니까 또 잘 아시겠지만 재수술 비율도 봐도 사실은 이제 낮은 쌍꺼풀 좀 높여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사실 높은 라인 때문에 낮춰달라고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 비율이 높고, 실제로 우리가 수술을 할 때도 성형외과 의사들끼리도 얘기할 때 낮은 라인을 높이는 것보다 높은 라인을 낮추는 게 더 어렵다고 대부분 그런 얘기를 많이 하니까 성형수술을 크게 실패하지 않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인이 원하는 쌍꺼풀 라인을 찾으려면은 결국 상담을 진짜 충분히 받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진을 갖고 와도 솔직히 모양은 비슷해도 눈 구조에 따라서 모양을 비슷하게
다른 게 다르니까.
느낌이 달라요.
잡아도 느낌이
<laughs>
맞아요.
완전히 다르게 나오고, 실제 본인들이 이제 요렇게도 잡아보고 저렇게도 잡아보고 해서 본인 눈이 변화되는 것들을 충분히 봐야 이게 본인이 이게 어울리는지 어떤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결국은 충분히 상담을 많이 받아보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유진 원장님은 어떠세요?
이왕이면 낮은 게 더 낫긴 한데 그래도 높은 걸 원하시는 분들은 저는 환자분들이 원하는 거를 원하는 대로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보여드려요. 그래서 높았을 때 보여드리면 대부분 아, 너무 높아요 하고서 좀 마음을 정리하셔서 저는 그냥 라인 디자인에 대해서는 원하시는 대로 가시는 게 맞고, 이제 높이가 안 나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좀 이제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게 원하는 대로 나올 수가 없는 분들에 대해서는 그걸 설명을 드리고, 그래도 웬만하면 원하는 곳으로 해주려고 합니다.
맞아요.
네.
쌍꺼풀을 높게 잡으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쌍꺼풀을 높게 잡으면 눈이 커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쌍꺼풀을 통해서 이제 눈이 커지는 거랑 이거랑은 좀 다른 얘기이기 때문에 낮은 라인으로도 눈은 충분히 커질 수 있고, 그리고 실제로 낮은 라인에서 눈이 컸을 때 훨씬 더 예쁜 눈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얘기를 설명을 드리거든요. 쌍꺼풀을 높게 잡으시려는 이유가 뭐예요? 라고 했을 때 이유진 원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다 이해를 하지만 그래도 저는 높은 쌍꺼풀이 좋아요 라고 하는 분이 계시는 반면, 많은 분들은 높게 잡아야지 눈이 많이 커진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이게 쌍꺼풀을 높게 잡는다고 눈이 커지는 게 아니라 쌍꺼풀 높이를 낮게 잡아도 눈매 교정이나 이런 수술을 통해서 충분히 눈은 커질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그거의 디자인을 잡아보고 설명을 드리면은 본인의 눈에 맞는 잘 그 라인이라든지 눈매 교정을 갖다 잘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건 충분히 상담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실패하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일반적으로 환자분들이 이제 쌍꺼풀을 생각하면 연예인들 사진을 많이 갖고 오거나, 이제 갖고 오는 사진의 경우는 되게 다 연예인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게 연예인처럼 쌍꺼풀이 높은데도 잘 이쁘게 나오려면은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조건이 다 충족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뭐 피부도 얇아야 되고 눈하고 눈썹 사이 거리도 어느 정도 좀 있어주면 좋고, 뭐 눈이 너무 돌출돼 있거나 너무 들어가 있지 않은 게 좋고, 뭐 피부도 뭐 너무 얇거나 너무 두껍지 않은 게 좋고, 막 여러 가지 조건이 다 만족해야지 높은 쌍꺼풀이 어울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이제 그런 조건을 다 충족하시는 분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너무 과하게 높은 쌍꺼풀은 수술을 생각할 때 좀 지양하는 것이 좀 재수술을 막는 그런 방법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이게 실패하지 않는 법이라는 말을 다르게 하면 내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내 마음에 드는 쌍꺼풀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 마음에 드는 쌍꺼풀을 갖다 하려고 그러면은 본인이 어떤 쌍꺼풀을 좋아하는지 잘 알아야죠. 예를 들면은 사진을 여러 장 가지고 오시는데 그건 코뿐이 아니라 이제 눈도 쌍꺼풀이 다 다른 거예요. 어떤 분은 크시고 어떤 분은 작고, 그래서 어떤 분은 거의 무쌍에 가깝고, 여러 장을 갖고서 다 마음에 든다고 오시는 분들은 본인이 마음에 드는 쌍꺼풀이 뭔지 모르시는 거거든요. 그런 분들은 그냥 예쁜 사진, 잘생긴 사진을 가지고 오시는 것 뿐이고, 그 중에서 본인이 정말로 아, 눈을 봐서 아, 이 정도의 쌍꺼풀 라인, 이 정도의 크기, 요런 게 좋다는 거를 본인이 정확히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성형외과 선생님들하고 상의를 하셔야지 본인이 원하는 실패하지 않는 라인을 갖다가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냥 예쁜 눈을 가지고 오시는 거는 이도저도 아닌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걸 갖다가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요새 이제 다들 핸드폰이 있기 때문에 환자분 상담할 때 이제 라인을 잡아주잖아요. 그때 거울 대신 본인 핸드폰 셀카 카메라를 보라고 하고 여러 라인을 보여주면서 찍게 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저도 이제 조언자 입장으로 이게 저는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추천을 드리고, 본인도 그걸 가져가서 계속 보면서 고민도 하고 주변 사람 보여주면서 뭐가 나을지 이제 좀 판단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도록 그렇게 본인이 이제 상담 때 자기 사진을 좀 찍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어요. 저는 내가 어떤 라인을 원할지 모르시는 분들 좀 그렇게 진행을 하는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럼
그럼 병원 선택은 어떻게 해요?
병원 선택이요? 저한테 오셔야죠. <laughs> 무슨 고민을 하세요? <laughs>
요새는 거의 다 그렇긴 하지만 예전에는 안 그런 병원도 있었다 그러긴 하는데, 상담을 오시더라도 당연히 원장님이 직접 보시고 잠깐 와서 얼굴 보는 게 아니고 충분한 시간을 들여서 상담을 해주시고 이런 라인 저런 라인 여러 곳 잡아주고 또 상의할 수 있는, 또 그리고 너무 강요하지 않는 그런 병원이 좋은 병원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싼 곳을 찾아서 가서 하는, 그냥 아니면 친구가 여기서 했는데 잘 됐어 하면 다 우르르 가서 하는.
싼 거는 저는 사실은 그거는 특별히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 성형외과 전문의 선생님들이 대부분 하시고 그 비용이나 이런 거는 크게 차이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병원에서 받으시는 조금 뭐 사후 관리나 이런 것도 사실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 수술 자체의 퀄리티는 그게 비용을 갖다 그렇게까지 많이 따라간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솔직히 얘기 드리면.
저도 뭐 가격하고 수술의 퀄리티는 크게 뭐 연관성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친구들이 수술을 받아서 잘 됐으면 솔직히 어느 정도 믿음은 가죠. 그래서 친구 따라서 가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대학교 이제 초년, 대학교 막 들어가신 분이죠. 신입생들 분들이나 중고등학교 분들이 오시면은 꼭 이제 부모님들하고 대부분 같이 오시잖아요. 오시면은 같이 얘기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아까 전에 제가 처음에 얘기했지만 과한 욕심을 부리지 말라고 얘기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본인이 예뻐하는 눈이랑 본인이 이제 20대 중반 후반 넘어가면서 본인이 사회생활을 할 때 화장도 하게 되잖아요. 화장도 이제 좀 진하게 하게 되고 했을 때 본인이 원하는 눈이 또 다르거든요. 그래서 만족하는 눈 자체가 변화가 올 거라는 걸 알고서 너무 과하지 않아. 지금은 어떻게 해도 예쁜 시기니까 지금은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나중에 본인의 미적 가치관이라든지 이런 게 좀 더 생겼을 때 성형을 갖다 생각해보지, 지금은 아주 살짝만 해도 예쁜 나이니까 너무 크게 욕심 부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어린 친구들 한 20대 초반까지는 그렇게 절개하는 걸 강하게 권장을 안 해요. 공격적인 수술을 하게 되면은 나중에 본인이 이제 이 부분을 수정하고 싶어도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 가급적 이제 수술을 하게 되더라도 가급적 손을 많이 안 대는 범위 안에서 최소한의 수술로 아름다움을 찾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진짜 자부하는데 진짜 마음을 담아서 진료를 하는 <laughs> 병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이준 성형외과로 오세요.
그죠?
<laughs>
첫 번째, 첫 수술에 과한 욕심을 부리지 마라. 두 번째, 나에게 맞는 쌍꺼풀 라인을 찾아라. 세 번째, 여러 곳에서 상담을 받아라. 지금까지 제이준성형외과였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제발.
제발.